유색인종이었기 때문에 백인과 같은 화장실을 아예 쓸 수가 없었대요.
어.
연구실 밖에 팔백 미터나 먼 화장실을 다녀왔다고 혼나는 그런 주인공의 장면을 볼 수가 있거든요.
아유.
<laughs>
안녕하세요. 강사들의 방송 강사TV 박윤진.
박정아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새로운 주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바로 영화 인문학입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를 해주실 강사님은 질문하는 함강사라는 별칭을 가지고 강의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고요. 네, 영화 인문학이나 영화 토론 전문 강사 함보름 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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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강사님 강의도 굉장히 활발히 하고 계시지만 유튜브도 하지 않으세요?
어.
어, 유튜브 홍보 한번 해주세요.
아, 네. <laughs> 강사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질문하는 함 강사 함보름 강사입니다.
음.
반갑습니다. 저는 그 영화 토론이라는 주제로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이라는 주제로 질문하는 함 강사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질문하는 함 강사다 보니까 질문으로 오프닝을 시작해야 하나 약간 부담스러운 <laughs> 마음이 있는데요. 만나자마자 질문하는 거는 좀 부담스럽다 보니까 저는 앞에서 소개해 주신 것처럼 영화를 매개로 학습자와 소통하고 다양한 세상을 이해하도록 돕는 facilitator 역할을 하는 영화 토론 전문 강사입니다.
영화 인문학이라고 하면 저는 그것만 생각나요. 인사이드 아웃.
기쁨이 슬픔이 그거?
맞아요, 맞아요.
네.
좀 막 분노 이거 다 그거 가지고 이야기하는.
아. 어.
그리고 또 주토피아라는 영화 아세요?
음. 음.
그 인권강의해야 돼 만화인데 엄청 핍박받아요. 토끼라서. 이런 거 맞나요?
어.
네, 맞습니다.
네.
네. 영화로 소재로 교육을 하면 진짜 할 말도 많고 약간 상상력도 좀 자극하고 되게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강사님은 근데 이 강의를 어떻게 시작하시게 되신 거예요?
저는 사내 강사 경험이 있는 상태에서 씨에스 강사가 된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강의는 하고 싶었는데 뭘 해야 할지 오래 고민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가장 제 경험을 나누기에 적합했던 일이 뭐 취업이나 진로 관련 코칭, 취업 관련 강의 이런 거밖에 없었거든요. 대부분 그런 강의를 위주로 강의 경력을 쌓았는데 일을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근데 신입 강사 때부터 영화로 토론을 하면 강의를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몇 년이 지나고 나서 겨우 브랜딩을 다시 하고 강의를 시작하게 된 것 같은데요. 저는 정답이 있는 강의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학습자들이 스스로 정답을 찾도록 돕는 facilitator 역할을 강사 역할보다 제가 더 좋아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 매개가 제가 좋아하는 영화라면 제 스스로 강의 만족도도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영화 인문학 강사라는 브랜딩을 하게 됐습니다.
강사님은 영화를 평소에 원래 엄청 좋아하셨었어요?
네, 좋아하긴 하고요.
음.
저는 사설에서 직장인들과 진행하는 영화 토론 모임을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했어요.
어.
아.
이 년 정도 진행을 하다가 중간에 출산을 <laughs> 두 번을 겪으면서 모임에 참석을 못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둘째를 낳고 나서 복직하는 이천십구 년쯤에 모임을 다시 만들자라고 생각을 해서 현재 삼 년째 열 명의 이공삼공 직장인 분들이랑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임을 병행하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음. 우와.
주 일 회 모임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매주에 한 가지 영화는 반드시 봐야 되고, 많이 볼 때는 주 삼 회 이상 영화를 보고 모임에서 얻은 인사이트를 영화 안에서 다양하게 감상하는 경험 이런 것들과 같이 녹여서 영화 인문학이라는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오. 아, 영화 인문학 강사가 되려면 영화를 좀 많이 봐야 되나요?
어.
그쵸. 영화를 많이 보셔야 하지만 영화를 꼭 많이 봐야 한다라고 말하기는 좀 힘들어요.
어. 아.
왜냐면 영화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있고 또 그 영화 속에서 인사이트를 찾아서 현실과 연결하는 능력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화를 많이 본다고 그 안에 있는 메시지를 잘 전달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 영화 안에 있는 내용과 그리고 우리 주변을 둘러싼 세상을 함께 연결하는 그 능력, 그게 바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음.
내가 영화를 보지 않았더라도 뭐 영화 승리호, 그 영화 같은 경우는 이제 미래 사회에 대한 영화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정보만 있으면 영화를 내가 보지 않더라도 그 내용이 필요한 때에 적절하게 승리호라는 영화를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사무실 한켠에 씨네이십이라는 잡지가 있어요.
어.
그거를 이만큼 쌓아서 그 영화에 대해서 정보를 좀 알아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인문학 강의라고 하면은 뭔가 되게 어려울 것 같고 또 강의를 준비하는 강사님들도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거기에 이제 영화와 인문학 이런 것들을 막 섞어서 얘기를 하니까 좀 되게 어렵다.
음. 음, 네.
약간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네네네.
실제로 맞나요?
어, 아무래도 인문학 이꼴 철학, 대부분의 학습자들 머리에 있는 공식이 그렇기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음. 철학. 음.
그리고 강사님들도 역시 인문학 강사가 되기에는 아, 내가 좀 자질 부족한 거 아닌가? 시도조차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인문학 강사는 너무 올바른 사람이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당연히 인문학 강사이기 때문에 알아야 하는 내용이 굉장히 넓은 건 맞아요. 그렇다고 꼭 깊게 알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인문학 자체가 굉장히 넓은 영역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포인트는 넓게 알아야 한다는 건데요.
음.
아무래도 인문학이 사람을 연구하는 학문이다 보니까 우선적으로 세상에 관심이 많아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교양 지식이 <laughs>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대표님도 가능하시죠?
네, 좋아합니다.
음.
저는 <laughs> 명화 인문학해서 그림을 가지고 스토리텔링 하는 강의 오프닝이랑 엔딩이 다 명화 인문학으로 가긴 해요.
어, 음, 어,
네.
그러니까 확실히 미술을 좋아하는 분들, 영화를 좋아하는 분들은요, 그걸 확실히 녹여서 뭔가 얘기를 하시는 걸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인문학 강의는 유달리 책을 많이 읽는 이제 좀 학습 수준이 높은 학습자분들이 많이 오세요.
네.
그분들보다 지식 수준이 낮거나 아니면 그분들을 기에 눌리면은 안 되겠죠.
안 됩니다.
<laughs>
네.
저는 특히 안 되고요. <laughs> 그럼 학습자의 지식에 놀라서 좀 귀에 눌린 경험 있으신가요?
네, 아무래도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유, 네. 그렇죠.
왜냐하면 저는 영화로 보는 세상이라는 주제로 어, 성인 학습자분들을 좀 많이 만나는데 그 중에서 특히 은퇴하신 베이비 부머 세대 이분들을 가끔 만날 때가 있는데요.
음.
아무래도 본인의 전문 영역에서 오랫동안 경력을 쌓고 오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제가 뭐 과학, 철학, 문학, 시사교양 이런 다양한 분야를 다루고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보다 뛰어난 학습자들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치. 음.
그래서 강의 초반에 저희 이제 느낌 있잖아요.
네.
그런 느낌이 좀 든다라고 하면 이렇게 얘기해요. 선생님들, 우리는 비판적 사고를 가져야 합니다.
음.
저는 전문가지만 제 말도 틀릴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언제든지 지적해 주세요.
아.
그래야지 우리는 함께 성장하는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와, 들이받으시는구나.
<laughs>
<laughs> 어.
대부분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그냥 넘어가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본인이 알고 있는 전문 영역의 지식을 굉장히 또 알려주시려고
오. 음.
맞아요.
적극적으로.
예. 강사가 무슨 말 할지 이미 안다는 듯이 음. 고개를 격하게 이렇게 흔드세요. 그럼 그런 분들 한 번씩 알아줘야 돼요.
음.
아시는 분도 계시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되게 좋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연령대가 높은 성인 학습자들을 만날 때는 너무 아는 척을 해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저도 많이 배우겠습니다.
음.
선생님들도 저에게 또 많이 배우시고 음. 서로 좀 배우면 좋겠다. 약간 이런 뉘앙스로 가는 게 좋은 것
음.
그리고 애기 다루듯이 인정 같이
같아요.
네, 맞아요.
해주고. 어.
음, 맞아요.
인정 욕구가 누구나 다 있어서.
네.
네, 그러면 보름 강사님은 그 영화로 보는 세상이라는 컨텐츠를 만들어낸 그런 하나의 포인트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평생교육 전공자다 보니까 아무래도 평생교육 기관 아니면 뭐 주민자치회 이런 데서 이루어지는 기관과 연이 닿을 때가 많이 있거든요.
음.
근데 영화를 매개로 하면 학습자 대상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청소년 같은 경우는 독서 토론 이런 수업을 워낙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음.
근데 영화는 사실 독서보다 학생들에게 조금 더 친숙할 수가 있어요.
음.
재미로 많이 보기 때문에. 그래서 쉬운 영화를 주제로 토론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 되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청소년이 아주 좋은 학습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근데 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할 때에는 학생들의 연령이나 수준을 고려해서 영화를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기생충 같은 영화를 초등학생한테 보여줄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어, 문화적인 충격이죠.
<laughs> 예, 그래서 그런 면들을 많이 고려를 하고 있는데요.
네.
최근에 여고에서 강의를 하게 됐는데 아무래도 여고라는 특수성은 감안을 해서 히든 피겨스라는 영화가 있어요.
음.
네, 그게 실화를 바탕으로 했던 영화인데 여성이자 흑인이었던 주인공을 얘기를 다루고 있어요.
오. 음. 음.
좀, 이해, 좀 상상이 가시나요?
약간 그러면
네.
여성, 음, 그쵸, 그쵸.
인권에 관련된 그런,
인권 강의 하시니까
네.
네.
잘 아실 것 같은데, 미국 나사에 천부적인 재능이 있었지만 프로그래머 생활을 하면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그런 유리천장, 이런 것들을
음.
어.
다루고 있는 내용들이 있거든요.
음.
당시 여성 연구원이 없기도 했었지만 유색인종이었기 때문에 백인과 같은 화장실을 아예 쓸 수가 없었대요. 그때 당시에는.
어.
아.
그래서 연구실 밖에 팔백 미터나 먼 화장실을 어, 다녀왔다고 혼나는 그런 주인공의 장면을 볼 수가 있거든요.
아유, 그럼 참으란 건 거죠.
<laughs> 그쵸. <laughs> 그런 장면들을 통해서 우리 흑인 여성들이 엘리트층 사이에서 당했던 차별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영화거든요. 그래서 여학생들이다 보니까 이런 영화를 다루는 것에 대해서 교육 담당하시는 선생님들께서도 굉장히 좋아하셨고요.
음.
학습자가 누군지 요구 분석을 통해서 영화 선정을 하는 것도 좋은 강의를 진행하기 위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기업 음. 교육에서도 좀 활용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네, 최근에 한 병원 승진자 임직원을 대상으로 영화 속에 나타난 리더십으로 시네마 리더십 과정을 진행했는데요.
어.
승진자 과정에서 시니어급 리더분들이 엠지 세대와의 소통, 이거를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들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되는지를 굉장히 궁금해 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잘 풀어낼 수 있는 영화가 바로 인턴.
음. 어, 저 인턴 완전 인생 영화예요.
오, 그쵸.
음.
열 번 넘게 봤어요.
<laughs> 그 정도면 대사 외우시는 거 아니에요?
네, 진짜.
<laughs> 거기서 나오는 시니어 인턴 벤이라는 인물이 나오잖아요.
네. 음.
그리고 굉장히 어린 씨이오 줄스라는 인물을 설정해서 직장에서 그리고 인생에서 서로의 인턴이 되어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음.
음.
특히 이 영화에서 벤의 리더십이랑 커뮤니케이션 방법이 정말 누구에게나 다 효과적인 소통 기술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리더십 아니면 소통 강의에 이 영화를 자주 활용하곤 합니다.
저도 안 봤지만 보고 싶어지네요. 네.
네.
<laughs>
<laughs> 그러면 보름 강사님처럼 영화 인문학 강의를 준비하는 강사님들이 어떤 게 좀 필요한지 그분들한테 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면 마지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영화를 주제로 하기 때문에 영화를 당연히 많이 봐야 하는 것도 맞지만요. 저는 그보다는 그 안에 들어있는 핵심 메시지를 찾고 그거를 현실과 연결해서 잘 전달하려면 강사님의 통찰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강사들 늘 듣는 얘기 있잖아요. 책 많이 읽어라.
책 많이 읽어야죠.
<laughs> 네, <laughs> 그게 맞습니다.
공부해라. 네.
사실 책을 많이 읽어야지 그런 통찰력을 가질 수 있거든요.
음.
뭐 자기계발서, 경제 경영서뿐만이 아니고 인문학 서적을 많이 보셔야 돼요. 어, 예를 들어서 정의란 무엇인가?
음. 음.
어, 사피엔스 <laughs> 이런 책 있잖아요.
사피엔스.
표지만 봐도 되게 읽기 싫, 싫지만 갖고 다니면 되게 있어 보이는 그런 책들을 통해서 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게 우선인 것 같고요. 지금 우리 현실을 둘러싼 이슈들에 대해서 자주 생각해 보는 것이 토론을 위한 논제 발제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음.
만약에 그것도 좀 힘드시다면 신문 시사기사라도 자주자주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음.
결국 전문 강사도 학습자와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화 인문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공유해 주신 우리 보름 강사님 감사드리고요. 영화 인문학 강의는 인문학뿐만 아니라 다른 교육의 오프닝이나 엔딩으로도 활용해도 너무 좋습니다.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주시면 우리 보름 강사님이 댓글 달아주시고 <laughs> 오늘도 강사티비의 좋아요
네, 제가 달아드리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